안녕하세요. 매직에코 이준혁입니다. 지난 시간에 라즈베리 파이에 있는 스크래치를 이용을 해서 라즈베리 파이에 연결된 버튼이나 LED를 깜빡이고 이제 제어하는 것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라즈베리 파이로 바보 상자라는 것을 만들 거예요. 바로 사용자가 스위치를 키면은 다시 스위치를 끄는 이렇게 재미난 장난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원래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라즈베리 파이에 있는 스크래치로 이 바보 상자를 만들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라즈베리 파이에 있는 스크래치에서 서보 모터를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그 대신에 파이썬 코드를 이용해서 바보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어렵진 않고요. 기존의 아두이노 코드를 했던 것보다도 더 쉽다고 할 수가 있어요. 먼저 이번 시간 바보 상자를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들을 살펴볼게요. 이번 시간 라즈베리 파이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breadboard half size, 그리고 참고로 이제 5V짜리 어댑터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 5V짜리 어댑터가 필요한 이유는 서보 모터, 우리가 사용할 굳이 서보 모터 쪽에 전원을 연결해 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그냥 라즈베리 파이 쪽에 있는 5V에다가 서보 모터를 연결해서 제어를 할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물론 그렇게도 이제 제어가 가능해요. 근데 그렇게 굳이 서보 모터를 그냥 라즈베리 파이 보드에 있는 5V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라즈베리 파이가 이제 전기가 모자르다고 싶으면은 이제 라즈베리 파이가 꺼진다던가 리부트이 된다던가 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별도의 전원을 줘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5V 어댑터를 따로 준비를 했고요. 이 5V 어댑터를 사용할 때 우리가 점퍼를 쉽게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 배럴잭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 우리가 만든 바보 상자 같은 경우에는 매직에코 쇼핑몰에 들어가면은 바보 상자 키트라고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바보 상자 키트를 사시면은 바로 여기 필요한 재료들이 다 갖춰져 있고요. 혹시나 그 키트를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화면에 보이는 부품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서 그대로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그 키트 안에 보면은 이렇게 3D 프린터로 뽑은 몸체가 있어요. 서보 모터를 고정을 하고 서보 모터로 움직이는 팔을 3D 프린터로 모델링을 해서 뽑아 놓은 거예요. 저는 기존에 있는 키트에 있는 3D 모델링 하지만은 만약에 이게 이제 없다고 하는 분들은 별도로 여러분들이 이제 간단하게 딱딱한 하드보드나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셔서 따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키트 안에 보면은 이와 같이 그 서보모터랑 3D 프린터 몸체를 고정시킬 때 사용되는 와셔랑 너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꽉 조여서 고정시켜 줄 때 필요한 나사 두 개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때 서보모터 사용할 때 이렇게 이와 같이 생긴 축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서보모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두이노를 사용할 때 많이 쓰는 구지 서보모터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스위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딱깍딱깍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모양의 스위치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점퍼 같은 경우에 암수 점퍼, 이거 같은 경우에 암암 점퍼, 그리고 수수 점퍼 와이어, 그리고 암수 점퍼 와이어를 준비를 해주시고 1kΩ 저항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연결할 때 필요한 십자 드라이버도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박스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되어 있어요. 이런 아예 바보 상자라는 키트 박스 안에 키트에 대한 내용물이 들어와 있고, 여러분들이 이 박스를 통해서 바보 상자를 조립하면 되고, 이제 먼저 회로를 처음부터 연결하는 건 아니고 바보 상자 관련해 가지고 뭐 서보모터나 3D 모델 파일 관련해 가지고 3D 모델 출력한 몸통이랑 같이 조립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회로 연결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조립하는 거 먼저 해볼게요. 바보 상자의 박스를 보면은 그 옆에 이와 같이 어떻게 조립해야 되는지 순서도가 나와 있어요. 이와 같은 순서도로 3D 프린터로 뽑혀져 있는 몸통이랑 이 스위치랑 그리고 뭐 와셔들이랑 너트를 이렇게 조립을 하면 돼요. 제가 한번 이 순서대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때 필요한 몸통이 이 3D 프린터 이쪽 몸통이고요. 그리고 서보모터를 이와 같이 준비를 해주시고요. 서보모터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서보모터가 이와 같은 식으로 끼워지도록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꽂은 다음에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이와 같이 홈이 있는데 나사로 돌려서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 나사를 끼우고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를 끼우고 이와 같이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스위치를 끼우는데, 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리가 3개가 있고 이렇게 다리 2개는 납땜이 되어 있어요. 다리 2개 납땜되어 있는 부분이랑 이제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위로 향하도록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꽂은 다음에 우리가 아까 봤을 때 와셔가 있었잖아요. 와셔 중에서 평평한데 이렇게 한쪽이 돌기가 튀어나온 와셔가 있어요. 이 와셔는 먼저 이쪽에다 이와 같이 끼운 다음에 이제 박스에다가 고정을 시킬 건데, 이 움푹 튀어나온 돌기가 그 박스 쪽이랑 끼워져 가지고 이 스위치가 꽉 조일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얘를 이렇게 준비를 한 상태에서 먼저 박스를 한번 살펴보면은 박스에 여기 보면 on off라고 적혀 있고 이렇게 밑 아래가 이제 구멍 뚫린 게 있어요. 여기다가 이와 같은 식으로 이렇게 스위치를 껴주시면은 이렇게 반대편으로 스위치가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먼저 별 모양으로 생긴 와셔를 또 여기다 끼워주고, 그 다음에 너트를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와 같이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을 보면은 원래 이 부분에다가 이제 이 로보팔을 연결을 하는데, 지금 곧바로 연결할 건 아니고 회로를 연결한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 쪽에서 간단한 프로그램으로 이 서보모터의 각도를 조절하고 그때 연결할 거예요. 그 전에 미리 이 축을 여기 로보팔 부품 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버튼 쪽 선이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서보모터 쪽에 이제 선 3개 연결할 게 있는데, 먼저 서보모터 연결할 3개의 선을 수수 점퍼 와이어 3개를 통해서 연장을 시켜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빨간 선, 노란 선, 검정 선을 준비를 해서 수수 점퍼 와이어에 이제 그라운드에 해당되는 갈색 선에다가 검정 선을, 그리고 전원에 해당되는 부분 빨간 선에다가 빨간색 점퍼 와이어를, 그 다음에 신호선에 해당되는 주황색에다가 노란색 점퍼 와이어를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이랑 파란색 이렇게 스위치 선이 나왔는데, 여기다가도 암암 점퍼 와이어로 같은 색 선으로 연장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연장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박스 옆면을 보면은 원래 이게 아두이노 우노용으로 만들어서 여기 박스에 아두이노 우노 USB 선을 통과시킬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우리가 연장시킨 선을 빼도록 할게요.
이와 같이 선을 빼주시면 돼요. 이제 기본적인 조립은 완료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회로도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회로도는 지금 보는 그림과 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지금 배럴잭 부분에 제가 메모로 5V라고 적어 놨는데 바로 5V 어댑터랑 연결하는 배럴잭이에요. 연결할 때는 참고로 주의하는 게 5V 어댑터를 절대 이제 콘센트에 꽂은 상태에서 연결하시면 안 돼요. 배럴잭이 여기 있는데 배럴잭을 보면은 이와 같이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플러스 쪽에다가 제가 수수 점퍼 와이어 두 개를 준비해서 빨간색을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검정선을 마이너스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마이너스가 breadboard 파란 마이너스 선에, 그리고 플러스가 breadboard 검정 빨간 선에 연결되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서브모터 아까 연장했던 선 중에서 이 전원 부분과 그라운드 쪽이 각각 여기 breadboard 마이너스랑 플러스에 연결되도록 연결시켜 주시고, 그리고 신호선을 breadboard 한쪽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신호선 꽂혀 있는 쪽 한쪽에다가 1kΩ 저항을 꽂고, 그 다음에 1kΩ 저항이 꽂혀 있는 쪽에 점퍼 와이어를 하나 꽂고, 이 점퍼 와이어를 라즈베리 파이 쪽 GPIO 18번 핀에 연결할 거예요. 18번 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봤을 때 위에서 왼쪽에서 여섯 번째 이쪽이 18번 여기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같은 경우에 그라운드인데, 그라운드 세 번째 있는 그라운드를 꽂아서 여기 외부 전원에 그라운드 연결된 곳이랑 연결을 해주세요. 외부 전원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모터 쉴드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와 같이 어떤 무슨 서브 모터를 제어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외부 전원을 사용할 때는 서로 다른 전원에 그라운드를 연결해 줘야지 동작을 해요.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이 버튼에 연결된 두 점퍼 와이어는 각각 GPIO 4번이랑 그리고 GPIO 4번 옆에 그라운드에 연결할 거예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에서 왼쪽에서 네 번째, 그리고 그라운드는 4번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여기서 제가 4번, 5번 연결되도록 이렇게 꽂아 줄게요.
이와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라즈베리 파이를 킨 다음에 터미널을 열어주세요. 터미널을 연 다음에 어떤 거를 입력하냐면은 파이썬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파이썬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우리가 지금 프로그램을 짤 파이썬 코드를 곧바로 바로바로 실행할 수 있는 파이썬 콘솔이라는 것을 이제 실행하는 명령어예요. 파이썬 콘솔이라는 창을 이제 띄운 다음에 제가 왜 지금 파이썬 콘솔을 띄웠냐면은 우리가 아까 다른 것들은 조립은 다 했는데 로봇팔에 해당되는 부분은 조립을 안 했잖아요. 그 이유는 미리 서브모터의 각도를 제자리에 맞게 설정을 한 다음에 로봇팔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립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파이썬 콘솔에서 아까 조립하지 않은 서브모터 쪽에 팔을 위한 각도를 설정을 할 거예요. 여기서 import rpi.gpio as gpio. 그래서 원래는 rpi.gpio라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라즈베리 파이 쪽에 버튼이나 뭐 LED나 이런 센서나 액추에이터를 제어를 하는 라이브러리예요. 이 라이브러리를 짧게 대문자로 GPIO라고 이름을 다시 바꿔준 다음에 사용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변수를 하나 써볼게요. 서보는 서보에다가 서보라는 변수에 18번이라는 숫자 값을 넣고, 라즈베리 파이 쪽에서 이 GPIO를 쓸 때 처음에 설정하는 게 set mode 해가지고 gpio.bcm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아두이노 쪽에서도 pin mode 사용했던 것처럼 GPIO 한 다음에 setup하고 서보 18이죠? 하고 50. 여기서 이제 50은 헤르츠 값인데 굳이 서보 모터 쪽 뭐 제어할 때 그냥 헤르츠 값 50이라고 설정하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실수를 했네요. GPIO setup하고 서보가 아니라 gpio.out 해가지고 출력으로 사용하겠다. 그리고 PWM, 우리가 PWM으로 서보 모터를 제어를 할 건데 PWM이란 변수를 이제 선언을 하면서 GPIO, PWM, 서보 하고 50Hz 여기서 엔터를 치면은 이제 PWM 변수를 이제 선언을 해준 거고 초기화를 해준 거고 pwm.start 할 때 여기 숫자 값이 들어가는데 이게 각도예요. 원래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은 어떤 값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각도를 이제 비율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거기까지 설명하면 꽤나 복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완전히 그 째껴진 기존에 준비하는 상태가 이제 여기 각도 값으로, 여기 각도 설정하는 값으로 봤을 때 4에 해당된다고 그냥 보시면 되고, 우리가 스위치를 누르기 위해서 완전 한쪽으로 다시 회전하는 각도를 이제 쳤을 때 그게 12.5라고 그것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pwm.start 4라고 하면은 서보 모터가 움찔 그러면서 이동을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제가 또 만약에 각도를 바꾼다고 하면은 change duty cycle 하고 12.5 하면 이제 서보 모터가 또 회전을 하고 또 여기서 4 하면 서보 모터가 움직여요. 지금 우리가 필요한 각도는 4라고 했었을 때 각도예요. 이 상태로 맞추고 다시 라즈베리 파이 쪽에 아까 연결하지 바보 상자 쪽에서 연결하지 않은 로보팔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지금 우리가 각도를 4라고 한 값으로 이제 고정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로보팔을 끼워서 이 로보팔이 4가 됐을 때 이와 같이 준비 상태가 되도록 연결을 해주세요. 서보모터 쪽 로보팔도 연결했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파이썬 콘솔로 돌아와서 이제 파이썬 콘솔을 끄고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볼 건데, 콘솔을 끌 때 그 전에 실행해 줘야 되는 명령어가 pwm.stop 해가지고 pwm을 이제 사용하지 않겠다. 그리고 gpio.cleanup 해가지고 기존에 사용했던 GPIO 관련된 거를 초기화해 주겠다. 엔터 쳐주고 이제 exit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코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코드를 보면은 코드는 이와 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앞에서 콘솔 사용할 때 어느 정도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import rpi.gpio as gpio, 바로 이 rpi.gpio라는 라이브러리를 짧게 대문자 gpio라고 이름 불러서 사용하겠다. 그리고 버튼이라는 변수에 4라는 값을, 서보라는 변수에 18이라는 값을 넣고, 이 set mode 같은 경우에는 그냥 라즈베리 파이 쪽에서 GPIO를 제어를 할 때 이와 같이 명령어를 한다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까는 서보 모터가 이렇게 gpio.out 해가지고 출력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했지만은 우리가 아두이노 쪽에서도 뭐 핀 모드 해가지고 인풋으로 사용하겠다 하는 경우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gpio.in이라고 쓰면은 그 해당되는 핀을 입력으로 쓰겠다는 뜻인데, 이때 또 하나 옵션이 뭐가 붙냐면은 그것을 그냥 입력이 아니라 pull up 또는 pull down으로 쓰고 싶을 때 이와 같이 pull underbar up underbar down이라고 한 다음에 gpio.pud underbar up이라고 적으면은 pull up, gpio.pud underbar down이라고 하면은 down. 그래서 원래 우리가 입력을 쓰면은 floating 현상 때문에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만약에 pull up으로 설정하면은 기본 상태가 항상 켜져 있는 거, pull down으로 설정하면은 기본 상태가 항상 꺼져 있는 거, 그 상태로 만들겠다는 거죠. 여기서는 pull up이니까 항상 켜져 있는 상태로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를 인식하고 싶을 때는 스위치가 연결됐을 때 그라운드랑 연결되게 해서 다운이 되도록, 그래서 다운이 되면 이제 변화했다는 걸 인식하겠죠. 그 다음에 PWM 아까 초기화했던 것처럼 서보 연결된 핀 번호랑 헤르츠 값 50Hz 값 넣은 다음에 초기화해서 각도 4에 해당되는 값으로 바꿨다라고 그냥 그 정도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보면 블락이 있어요. try랑 finally block인데 이 블락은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면은 이 try랑 finally block은 try block은 그 에러가 있는지 에러가 발생하는지 확인하는 블락이에요. 그래서 이 try block 안에서 혹시나 에러가 발생하면은 이제 어떤 에러가 발생했는지 뭐 확인하고 그런 작업이 있는데, 이때 finally 같은 경우에는 try에서 만약 에러가 발생을 하건 에러가 발생하지 않건 간에 무조건 이 finally 쪽으로 이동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try block 안에 있는 코드들이 실행이 다 됐거나 또는 실행하다가 에러 났을 때 이 finally block으로 들어오는데, 이때 프로그램이 꺼지니까 PWM을 멈춰주고, 그리고 GPIO 사용했던 것을 cleanup으로 초기화해주고 라는 이제 코드가 들어있고, 그 try block 안에 보면은 우리가 아두이노 쪽에서 루프 함수로 계속 반복하는 것처럼 while문을 통해서 true 설정해서 계속 반복하도록 해두었어요. 어떤 코드들이 반복이 되냐면은 여기 if 함수로 확인을 해서 이와 같은 동작이 되도록 한 거예요. 우리가 아두이노 쪽에서 보면 digital read를 통해서 그 디지털 핀이 입력 값이 뭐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을 하잖아요. 라즈베리 파이 쪽에서는 gpio.input을 통해서 그 해당되는 핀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을 하고요. 만약 켜졌다면 1, 꺼졌다면 0이에요. 그래서 if문 같은 경우에 0은 거짓, false랑 마찬가지로 같은 거고, 그리고 1은 이제 true, 참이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만약에 if문이 만약 조건이 되려고 하면은 디지털 여기 그 입력값을 확인했을 때 1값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이 됐었을 때, 켜졌다고 인식이 됐었을 때 여기 코드들을 이제 실행하게 되고, 이때 각도를 12.5 바로 스위치를 끄도록 하도록 이제 뭐 스위치를 끄도록 이제 로봇팔이 움직이고요. 로봇팔이 움직인 다음에 어느 정도 기다려 주냐면은 GPI 이 while문 안에 이 반복문 안에서 그 입력 우리가 버튼으로 지금 여기서 확인한 값이 계속 true인 동안에 계속 여기서 기다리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위치가 켜져 있는 동안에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에 스위치가 꺼지면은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각도를 로봇팔을 우리가 기존에 대기 상태로 있는 뒤로 돌아가도록 설정을 한 거예요. 일단은 코드가 이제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실행해서 보면 아, 이런 의미로 사용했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코드를 실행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렇게 나가서 여기 터미널에서 파이썬 코드를 실행할 때는 python uselessbox.py라고 입력을 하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파이썬 코드를 실행하다가 멈추고 싶다 할 때는 컨트롤 C 누르면 이와 같이 꺼져요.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고 카메라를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제가 스위치를 키면 팔이 나와서 끄고, 누르면 끄고, 누르면 끄고, 누르면 끄고, 누르면 너무 꽉 끼면 힘이 모자라서 못 나오는데 끄고, 이와 같이 누르면 끄고. 아까 봤던 코드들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 누르면은 로봇팔이 꺼질 때까지 계속 이동하다가 만약 꺼지면은 다시 뒤로 제자리로 가도록 해놨어요. 이렇게 이와 같이 라즈베리 파이로 파이썬 코드를 이용해서 바보 상자를 만들 수 있어요. 이번 시간 이 라즈베리 파이를 통해 이 바보 상자라는 것을 만들어 봤어요. 원래는 이 바보 상자는 아두이노 우노로 만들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혹시나 아두이노 우노로 이 바보 상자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바보 상자 만들기라는 동영상 강의를 찍은 게 있어요. 그 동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참고로 이 라즈베리 파이 쪽에 살펴보면은 재밌는 데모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라즈베리 파이에 있는 데모 프로그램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